아, 오늘 을지로에 우리 또 불알친구 명희네랑.
뭐 하는 거야? 얘 또.
아, 이거 내가 이거 안 찍은 지 오래됐어. 그래서 명희 한번 찍어야 되는데.
뭐 하려고 찍냐?
아, 이건 안 찍어. 자,
친구만 찍어?
친구만 찍어. 자, 자기야, 이거 넣어. 밥을 점심시간이니까 오늘 을지면옥 가려다 못 가고 <laughs> 여기. 야, 이 정도 넣고, 그냥 봐봐, 자기야. 이런 거를 이렇게 넣어. 콩나물을 넣어. 콩나물을 넣고.
이걸 가운데다 놔야 돼. 콩나물 많이 넣어.
콩나물 많이 넣어. 이거 봐봐, 이거. 겨울에는 이런 뜨끈뜨끈한 국물에 이게 먹는 게 최고야. 이렇게 넣고, 밥은 많이 넣지 말자. 밥은 나중에, 밥도 이게 색깔이 윤이 좀 난다.
둘이서 드실 건데?
윤이 좀 나. 이 정도.
아니, 됐다. 하나 더 있네.
다 넣어.
어.
다 넣어? 우린 다 넣지 말자. 너무 많아.
모자란데 둘이서 먹으면?
다 넣어? 아, 다 마누라가 다 넣으라면 또 다 넣어야 돼. 마누라 말 안 들었다면 큰일 나.
저거 이 기름 아니야?
기름이야, 기름. 아, 참기름도 명희야 넣어봐.
좀 넣어야 돼.
자. 명희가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 이거 찍는 거를. 근데 판돌이는 아주 뭐 좋아하던데? 판돌이 다리 흔들고 막 이런 거 찍는 거 내가 보내주지 않았냐? 다리 흔들고. 그 다음에 이거 참기름이야? 참기름 조금 넣어. 좀 넣고. 예. 원래 이거 비비면 이게 젓가락으로 보시면.
아니야.
아, 이거 감수봐. 이거 좀 술이 고팠구나.
맞아, 이걸로 뭐 비비는 건데.
비비는 건 이게 젓가락으로 이렇게 딱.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자, 이제 내가 한번 일단은 소주를, 명희야, 소주 한 잔 일단 쨍 하는 거야, 일단. 쨍 한번 하고. 이야, 대낮에 이거
안 좋나 보는 거야.
많이 먹으면 안 되겠다. 봐봐, 이거 이제 이게 잘 이렇게 됐잖아. 그러면 이렇게 콩나물하고 낙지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한 점 크게.
이거를 떠먹으란 얘기야? 거기다가?
어, 여기 있어, 여기.
아니, 그게 아니라. 아, 다 네 개 있어?
네 개.
계란찜 나왔어요.
또 달걀 찜도 주시네?
일단 여기다 한 접시 나오면 서비스로.
서비스로. 와.
어, 자.
어디다 올리게? <laughs>
맛있어, 맛있어.
여기 앞에다 놔봐, 이거 저거. 이거 떠서 줘.
하나
어이, 건더기 조금만 더.
정신을 안 줘.
먹어봐. 이거? 야, 이거. 어?
마늘이 이렇게 다진 마늘이 많이 들어가 있어.
네, 파전 나왔어요.
어이구, 그만 넣어.
돼, 돼, 돼.
일단
아유, 그걸 주는데 그걸 피하고.
아니, 이게 놀자리 마련해야지.
자기야 이거 찍어봐.
많이 먹으라고.
찍을 게 너무 많은데 여기?
이게 뭐야? 전이 이렇게
응? 전
이거 왜 줬지?
파전.
잘라 먹어. 파전
잘라줘 왔는데?
잘라져 있는데?
잘라와서 그냥 먹어. 나중에 더 잘라 먹을 때 쓰라는 의미고. 먹을 게 너무 많아서 이게.
목소리까지 다 들어가는 거지.
별 마셔.
아유, 나 한잔 더. <laughs>
어디다 올려요?
으아, 차돌TV에 이제 바빠가지고 여태간 이런 활동 못하다가 3주 만에 하는 거야, 그지? 3주 만에. 입술도 다 부러터가지고 전직해가지고 지금 일이 너무 바빠.